산에서 나는 인삼이라고 불리는 더덕, 하지만 잘못 드시면 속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? 사포닌이 풍부해서 기침과 가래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대표적인 뿌리 채소입니다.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폐건강과 피로회복에 큰 도움이 되죠. 올바른 섭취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구워서 드세요. 사포닌이 안정적으로 흡수됩니다. 두 번째, 무침으로 드세요. 비타민과 함께 드시게 되면 흡수율이 더욱 올라가죠. 세 번째, 차로 달여 드세요. 기관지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더덕은 성질이 차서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은 많이 드시게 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할 수 있어요. 또한 껍질의 진액이 피부에 닿으면 가려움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더덕, 올바르게 드시게 되면 자연의 보약이지만 잘못 드시면 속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녁 더덕 요리 어떨까요?